반갑습니다. 저는 평소에 우리 강정숙 선생님을 제가 굉장히 국악하시는 여러 선생님이 많이 계시지만 굉장히 오래전부터 존경하고 사랑하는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선생님 공연에 제가 이렇게 함께 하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여러분들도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요? 감사합니다. 자, 제가 지금 들려드리는 거는 우리 오케스트라 50인조 하고요. 우리 국악 악기 10인조 하고 이렇게 해서 편곡을 해서 이렇게 한오백년을 만든 겁니다. 어떠셨어요?
오, 색달랐어요.
색다랐죠?
네.
네, 이제는 우리 국악도 전통은 전통이지만 이렇게 시대가 변하는 만큼 이렇게 음악도 조금 이렇게 변화를 줘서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싶어서 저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우리 경기민요의 대표적인 창부타령을 이번에는 우리 순수한 국악 관현악단으로 그렇게 들려드릴 겁니다. 괜찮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크게 치세요. 띠리리 띠리띠리리리 아니 놓지 못하리라. 한송이 따라진 꽃을 나 가진다고 사랑하라. 한번 기하다지는 줄을 나도 못년이 알건만을 모진 손으로 깎아다가 시집원에 보내니 파린다 쓰다리 같은 무하심코 팔고 가니 웬들아니 숨통소냐 생각대로 배달 보라 분명 저기 운명이라면 너무도 아파서 못 살겠네. 얼씨구나 절씨구나 지화자 좋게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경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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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한밤중에 비덕이 붙고 오늘 아침 오동위에 다시 앉아 지졌으니 반가운 편지 올까 그리던 님이 올까 기다리고 말았더니 필랑사산에는 지고 울굴 말린 지 몇 번인가. 언제나 유장님 만나 아류 동산 춘풍이에 이별 없이 살아볼까. 얼씨구 절씨구 절씨구 정말 좋으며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얼씨구 절씨구 절씨구 정말 좋구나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감사합니다.